음, 마찬가지로 지금 보면은 히팅 포인트도 조금 뒤고, 그러니까 대부분 앞이었어요.
네.
근데 요 마지막 거 뽑았을 때는 타구가 우측으로 가면서 이제 했고, 지금 보면 타구를 공을 안 보세요.
네.
지금도 보면.
네.
예. 이게 보시면은 공이 안 보잖아요.
네, 네.
이게 이렇게, 이렇게 봐야 되거든요, 지금.
네.
이렇게. 이렇게 보기는 좀 힘들고, 공을 조금 더 보시려고 노력을 하셔야 될 것 같고.
네.
그리고, 음. 공, 공이 오는 궤적하고 스윙 궤적하고 좀 안 맞잖아요. 백끝이 지나치게 떨어지면서, 예.
네.
지금 보면은, 예. 좀, 조금은 더 레벨로 나와야 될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조금 더.
네.
예. 올리는 건 괜찮, 아까, 그러니까 조금 더 이제 아까, 아까 전 조금 포물선을 그리는 공은 괜찮은데, 조금 직선으로 오는 공들 같은 경우에는 조금 힘들어 하시더라고요.
네. 네.
예. 그러니까 지금, 지금 오는 궤적 자체가 여기서 스윙, 여기서 요, 요런 궤적으로 오잖아요. 요렇게, 그죠? 요런 궤적으로 오기 때문에 우리의 스윙을 요렇게 대처를 해야 되겠죠?
네.
예. 근데 지금 보면 스윙이, 예, 조금, 그죠? 궤적, 그 궤적하고 좀 갭이 있는 그런 모습을 보실 수 있기 때문에 스윙 궤적을 조금만 더 이쁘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스윙은 짧게 잘 나오는 것 같아요. 예. 공을 왜 이렇게 멀리 보실까? 음.
알겠습니다.
네.